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줄 것을 믿습니다. 매일매일 더 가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매사를 지켜주시고 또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의 말씀입니다. 자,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이제 모세에게 방문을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 아내 십보라와 그 두 아들을 데리고 딱 광야 가운데 딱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 두 아들의 이름이 누구였습니까? 첫 번째 아들은 게르솜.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모세가 나그네 되었을 때 그 아이를 또 가져서 그 아이의 이름을 이제 그렇게 딱 지었습니다. 또 두 번째 아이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했습니다. 자, 뜻이 뭐였습니까? 내 하나님의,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라. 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시고 늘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드로가 모세를 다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신 그 모든 일들을 다 하나하나 세밀하게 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했습니다. 자, 이드로가 말합니다. 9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찬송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바로의 손에서 그 애굽 사람의 그 손에서 건져내 주셨다는 것을 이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건져주셨습니다. 어둠 가운데서 마귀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드로가 번제물과 또한 희생제물을 다 가져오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그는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함께 또한 떡을 먹으며 또한 식사 자리에 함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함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이제 이스라엘에게 행했던 그 모든 교만한 세력들을 다 물리치시고 인도하셨다는 것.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모든 악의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무찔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 줍니다. 자, 이튿날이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을 재판하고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모세는 백성들 곁에서 함께하면서 계속해서 재판을 하는 거예요. 이드로가 그 모습을 다 봤습니다. 아니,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일이 어찌 됨이냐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혼자 재판을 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이었습니까? 남녀노소 200만이 넘다 그랬잖아요. 200만이 넘는 사람들의 그 재판을 갖다가 계속해서 혼자 다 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모세 장인이 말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여져서 이제 너무 중해서 너 혼자 이 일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제안을 딱 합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셔서 이제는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고 이제 그들에게 율례와 법들을 딱 가르쳐서 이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난 다음에 이제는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을 딱 뽑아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딱 세워서 이제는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삼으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때를 따라서 이제는 백성들을 재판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10부장은 10명, 50부장은 50명, 100부장은 100명, 1000부장은 1000명을 감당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 재판을 갖다가 감당하기 어려운 것들은 그것들만 모세에게 가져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그러면 이제 모세의 어깨가 쉽겠습니까? 자, 23절을 보십시오. 내가 만일 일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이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했습니다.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가 마음대로 그것을 행하려고 하면 문제가 더 힘들어지고 막힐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면 바로 눈앞에서는 뭔가 잘 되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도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먼저 하나님께 묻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정말 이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 우리에게 은혜의 역사가 더 넘치게 되어집니다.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정말 신실한 자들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우두머리로 딱 삼아서 이제는 백성들을 재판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스라엘에 이제는 좋은 제도가 생겨져서 모세가 혼자서 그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 이제는 하나하나 모든 일을 나누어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 모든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인생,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인생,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십시오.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이 있다면 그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울 자를 또한 보내주실 것입니다. 함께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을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해 주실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하나님 도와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제 온전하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로서 이제는 산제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인생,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넘쳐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날마다 감격해 하면서 매일매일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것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도와주셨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셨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